자전거 탈 만한 곳이 어디 있을까 찾다가 우리 동네 근처 의정부에 스탬프 투어가 있다고 해서 나왔다. 그렇다. 또 도장 깨기다. 지겹지도 않나. 지겹지가 않다. 그러고 보니 여태 올린 영상들을 보면 자전거 여행 영상의 거의 대부분이 다 도장 찍으러 다닌 거더라. 낚시꾼들이 손맛을 느끼기 위해 떠나는 것처럼 나도 이제 도장 맛이 아니면 떠나지 못하는 몸이 돼버린 것 같다. 의정부 곳곳에 스물두 개의 인증 지점이 있고 스탬프팝이라는 앱을 통해 뭐 인증을 하는 그런 여행이다. 그런데 여기에 아주 심각한 problem이 있다. 스물두 개 각 지점들의 주소는 알 수 있어도 이걸 한눈에 볼 수 있는 전체 지도가 없다는 점이다. 어쩔 수 없이 내가 일일이 각각의 위치들을 확인하고 배열해서 지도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게 참 너무 불편하다.
아유, 하기 싫어.
어쨌든 내가 만든 지도를 바탕으로 나만의 최적의 루트를 짰고 그렇게 해서 첫 번째 장소에 도착했다. 백영수 미술관. 도장을 찍는 방법도 범상치 않다. 인증 지점에 도착한 후 스탬프 찾기에서 가운데 스마일 버튼 누르면 해당 지점을 인식해 도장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나타나는데 요거 누르면 뭐 이상한 게 또 나오고 이걸 또다시 여러 번 눌러서 깨트려야 인증이 되는 방식이다. 아... 만약 이게 너무 번거롭고 쓸데없이 복잡해서 도장을 눌러서 깰 게 아니라 이렇게 만든 사람 뚝배기를 깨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든다면 요런 안내판을 찾아서 큐알코드로 인증해도 된다. 완전한 자전거길이 아니라서 자전거로 이동하기가 마냥 편하지 않다는 점이 아쉽긴 하지만 그동안 다녀왔던 여행길들이 더 심하면 심했지 이 정도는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내게는 익숙한 길이었다. 애초에 자전거만을 위한 투어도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해도 됐다. 의정부 안에서 모든 투어가 진행되기 때문에 각 구간의 거리가 짧은 편이라 금방금방 목적지에 도착하니 뭔가 일이 착착 진행되는 것 같아서 기분이가 좋았다. 다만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앱이 해당 지점을 인식 못할 때 조금 당황스러울 뿐이다.
뭔가 정확하게 위치가 딱 나오지 않아서 되게 애매하네요. 어디야?
중랑천 벚꽃길. 편의성 이슈로 앱 자체는 불편한 점이 있지만 그래도 나름 새로운 방식이라 마냥 나쁘다고 하고 싶진 않다. 게다가 또 오랜만에 하는 자전거 여행이지 않은가. 집에서도 가까운 의정부고. 가깝다라. 가까운데 여태 왜 몰랐었을까? 아니 이거 아는 사람이나 있을까? 스탬프 투어를 좋아하다 보니 관련해서 검색을 할 때가 많다. 그러면 생각보다 꽤 많은 지역에 이런 스탬프 투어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다. 나같이 매니악한 사람들에게는 분명 구미가 당기는 요소다.
의정부 음악도서관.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관심 밖일 것 같다. 길이 편한 것도 아니고 가는 길에 콘텐츠가 많은 것도 아니고 보상이나 업적이 있어 수집욕을 엄청 자극시키는 것도 아니라서 나처럼 도장 모으는 행위 자체를 좋아하지 않는 이상은 딱히 관심 가질 요소가 없기 때문이다. 뭔가 아무도 안 하는 게임 속 퀘스트를 나만 혼자 깨고 있는 기분이랄까? 그래서 아쉽다. 도장 찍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 미술관이든 도서관이든 안에 들어가 보진 않았다. 도서관이 뭐 도서관이겠지 하는 마음에 솔직히 별로 궁금하지 않았다. 근데 그래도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 텐데 안에 들어가서 뭐 소개라도 시켜줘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잠시 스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하고 싶지 않은 것 억지로 하는 건 또 내 여행 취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냥 지나쳤다. 결국 그냥 귀찮았던 거다. 하지만 귀찮더라도 하기 싫은 노력을 해야만 하는 경우가 있기도 했다.
어허, 현위치가 여기니까 일 점 이 킬로미터나 가야 되네? 이십오 분?
바로 도장을 찍기 위해서 산을 올라야 될 때.
생각보다 먼 것 같으면서도 생각보다 가까운 것 같으면서도 이렇게 걷게 될 줄은 몰랐어요. 절 앞까지 자전거 타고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뜻하지 않게 이렇게 걷게 되네요.
확실히 등산을 선호하는 편이 아니라 산에 자주 안 가다 보니 주위 풍경들이 생경했다. 그래서 오히려 좋았다. 이러다가 나 산 좋아하게 될지 도저히 안 되겠다.
야, 왜 이렇게 오르막이 계속 나오니?
회룡사.
바로 앞에 있네, 입구 앞에. 그래도 대웅전은 보고 가야겠지? 꽃이 엄청 폈어요. 물론 전 꽃을 별로 안 좋아해서 딱히 뭐 감흥은 없지만 그냥 올해 시간이 많이 흘러갔다는 게 좀 느껴지네요. 꽃 보니까. 가을이 왔어. 회룡사 오 층 석탑. 생각보다 여기서 시간이 많이 지체됐어요. 왔다 갔다 거의 한 사오십 분 있었나? 해가 지기 전에 모두 돌아야 되기 때문에 이제 한 세 개 돌았나? 어? 잠깐만. 나 도장 안 찍었다.
절 구경하다가 깜빡하고 말았다.
아씨.
멍청한 녀석. 산에서 내려와 다시 또 이동. 의정부 예술의 전당. 저건 뭐냐? 참으로 요상하게 생겼다.
직동 근린공원. 도서관 안 들어갔던 것은 그렇다 쳐도 공원 안 들어가 보고 입구에서 촬영만 하고 돌아서는 게 조금 아쉽긴 했지만 어쩔 수 없었다.
지금부터는 좀 빨리빨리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아, 시간이 생각보다 너무 많이 흘러가지고.
의정부 이동 성당. 성당 외벽에 담쟁이 덩굴이 매달려 있어서 그런지 더 고즈넉한 느낌이 났다. 의정부 경전철. 평균 속도 십사 킬로미터, 아직 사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탄 것 같은데도 피로도가 상당해서 쓸데없이 신경이 날카로워졌다.
꺼져.
역전 근린공원.
야, 오랜만이다.
경기의 길 경흥길 돌 때 한번 왔던 장소라서 그날의 기억이 문득 떠...
와, 진짜 위험했다. 와.
아, 그 같았던 추억이 별로 좋은 기억이 아니네. 이번 의정부 여행으로 그 기억 덮어야겠다. 아트캠프, 행복로 모두 역전 근린공원 근처에 위치해 있고 또 여기서 가까운 곳에 제일시장, 퓨전문화관광홍보관, 의정부 부대찌개 거리까지 모두 뭉쳐있어서 한 번에 여러 곳을 인증할 수 있었다.
횡하다 횡해.
의정부 하면 부대찌개지만 생각보다 거리는 한산했다. 시장 쪽에는 사람 많았는데 아직 저녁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그런가? 모르겠다. 다시 자전거 도로로 오니 마음이 편해졌다. 가 킹라니들을 보니 다시 마음이 불편해졌다.
그거 돈 아끼려다 진짜 뒤진다. 위험해.
문득 킹라니와 자라니 중에 누가 더 유해종일까 궁금해졌다. 유해종을 잡게 되면 방생해서는 안 된다고 하던 나도 유해종 취급받지 않으려면 조심해야겠다. 실내 체육관, 의정부 컬링 경기장,
아!
의정부 과학도서관. 의정부를 돌아다니면서 느끼게 된 것인데 한 지역 안에 도서관, 전시관, 공원같이 이렇게 다양한 시설들이 있는 줄은 몰랐다. 그리고 천문대 가는 길에 오르막이 있는 줄도 몰랐고.
천문대라고 했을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천문대면 당연히 높은 데 있을 거 아니야. 어쩔 수가 없네요. 이게 오늘의 마지막 오르막이기에 바랄 수밖에.
의정부 천문대,
해가 지고 있습니다.
정문부 장군묘,
이제는 진짜 도장만 찍고 빨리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의정부 미술도서관, 송산사지 근린공원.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다.
와, 씨, 뭐야. 어두워.
묘지 근처라서 그런지 어둡고 분위기 있었다.
느낌 있다. 야, 무서운데? 튀어나올 것 같아.
기분 좋게 느껴지는 매운맛처럼 기분 좋게 느껴지는 이 무서움이 <laughs> 재밌었다. 신숙주 선생묘.
무덤이 저기, 저기 위인지 이쪽인지 잘 모르겠는데, 아, 저 조명 때문에 주황색이거든요. 되게 약간 으스스하기도 하고 뭔가 느낌이 있네요. 신숙주 선생 묘까지 방문했고요. 액션캠 배터리도 나갔고 핸드폰 배터리도 얼마 없어서 영상은 여기까지 딱 찍는 걸로 해야겠어요. 아, 묘가 안 보여요. 묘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묘가 안 보이네. 그게 좀 아쉽고, 그리고 되게 웃긴 게 노랫소리가 나. 여기서 노랫소리가 나가지고 뭔가 음침해. 아무튼 하, 이제 집에 돌아가겠습니다.
스탬프 투어를 마치면 인증 개수에 따라 선물을 신청할 수 있는데 총 세 가지가 있다. 컵, 부대찌개 밀키트, 수건과 여행용 칫솔 치약 세트. 모두 지금 쓰면 되겠다 싶었는데 엄마가 날 보시더니 수건은 지금 쓰지 말고 나중에 결혼할 때 가져가게 다시 포장하라고 하셨다. 저게 과연 진심일까? 놀리는 걸까? 한참이나 생각해보게 하는 말씀이었다. 부대찌개는 당일 해먹었다. 한 이 인분 정도 되는 양인데 액젓 맛이라고 해야 되나? 짠맛이 좀 강해서 물을 좀 부었다가 에라이 그냥 아예 스팸 김치 파를 더 넣고 양을 늘려버렸다. 맛은 나쁘지 않았다. 덕분에 한 끼 잘 해결했으니까. 아무튼 고생했다.